<laughs> 발키리 실화. 루이네즈님 여기 발키리 연습 많이 하지 않으셨나? <laughs> 루이네즈님 여기 발키리 캠 연습 진짜 어제 새벽에 혼자, 엊그제 새벽에 혼자 하고 계시던데.
아, 진짜? 어, 씨.
<laughs>
<laughs> 어.
어, 씨.
와, 루이네즈님 지금 그래서 막 발키리 캠 설치할 생각에 싱글벙글 하셨을 것 같은데. <laughs> 저거 지금 피자 먹으러 가도 돼?
안 돼요, 안 돼요. 이거 테러에서 통해달라.
안 되지? 피자를 어떤 자식이 저기 딱 님이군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죄송, 죄송.
핑카 쓰고 갑시다. Go! 오른쪽! 왼쪽!
설 눌러야. 김진홍 봐야 돼, 니가.
아, 뭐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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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나 설 없는데?
아이고, 수류탄.
너 말고, 너 말고.
아이고. <laughs>
아?
아, 빨리 들어갔었어야 됐다, 이거.
설이 안 됐지, 이거 왜?
그니까. 이거 설 눌렀으면 이긴 건데.
아, 나 너무
근데 어떻게 된 거임?
뭐 눌렀는데? 어떻게 너 투명강이야?
왜?
일단 루이네즈님이 직접 말하기엔 너무 안타까우니까 제가 말할게요.
동이 거 보고 있어, 했는데.
<laughs> 일단 루이네즈님이 들어갔어. 그래서 이제 설각을 딱 잡았어.
어.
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드론을 들었어. <laughs> 그래서 내가 왜 드론 들으시다?
아.
해서 드론 내렸어. 그래서 이제 설치를 누르면 되는데 수류탄을 들었어. <laughs> 그리고 따다다 던지고 <laughs> 다시 설을 누르려고 하니까 끝났어.
어. 어.
<laughs>
아, 나 오늘 너무 힘들어.
<laughs>
아니.
아, 배야. 겁나 빵 터졌네 진짜.
변명을 하자면 제가 감기 기운이 조금 있습니다.
<laughs>
아, 근데 저 오늘 에임 싸움 진짜 한 번도 못 이겼어요. 진짜 너무 너무 힘들어.
아, 웃겨. 아, 수류탄이 진짜 킬링 포인트였다. <laughs> 아, 나 드론까지는 그냥 뭐 가끔 실수하시니까 뭐 아무 생각 없었는데 <laughs> 수류탄은 좀 레전드네. 진짜 거기서 마이랑 총싸움 안 하고 그냥 바로 planting 가는 거 진짜 개띵 판단이었는데 세상에 머리가 내린 띵 판단은 손이 못 따라왔네. <laughs> 아, 웃겨. 뭐야, 트위치가 이거 깼네?
굳이?
야, 트위치가 한두 법을 모르니까 그냥 그거나 깨고 다닌 거지. 점수나 먹으러.
실수 누군데?
진홍이.
어.
<laughs>
<laughs>
안 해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안돼 안돼 안돼. 방 이동시키는
우측! 좌측!
오,
<laughs>
오, 아, 또 해, 또.
우측! 왜 드론을 들어요? 왜 이렇게 드론을 많이 들어요,
드론.
이거
선생님?
<laughs> 드론.
왜 이렇게 드론을 좋아해?
F
드론.
아니!
솔직히 말해봐요. 드론 F죠.
어, 그럴 수도 있겠네.
설치도 5번이고.
<laughs> 그럴 수도 있겠네.
아니, 왜 이렇게 드론을 봐? <laughs> 아니, 겁나.
I'm so happy. <laughs>
돌겠네, 진짜. 아, 나 이거 어차피 다 녹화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뭐지, 루이네즈님의 드론 사랑 시리즈 해가지고 올려야겠다. <laughs> 걸려해가지고 중요한 상황에 계속 드론 보느라. 야, 벌써 3개 모여있어. 이거 개꿀잼이네.